자, 안녕하세요. 저는 발생학 실험 칠, 팔 교시 분반을 맡게 된 신건섭입니다. 어, 오늘 이제 이론 첫 번째 강의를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 오늘 배울 내용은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mouse development에 대해서 배워볼 것이고, 어, 앞에 초반부에서는 early development 상에서 embryogenesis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그 후반부에서는 어, 실제 mouse의 embryogenesis 및 embryo가 태어난, 즉 postnatal 이후의 과정에서 어떠한 development를 통해 일어나게 어, 발생이 일어나게 되는지를 배워볼 것입니다. 그래서 앞부분은 이제 제가 어, early ge, 어, embryogenesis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선 다들 아시겠지만 간단하게 egg cell과 sperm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egg cell의 경우는 크게 nucleus, 그 다음에 cytoplasm, 그 외부의 어, perivitelline space, 그리고 가장 바깥쪽을 싸고 있는 zona pellucida라고 하는 구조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은 물론 nucleus이지만 어, 그 다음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분은 zona pellucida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어, 아무 정자나 들어와서 egg cell과의 fertilization이 일어나지 못하게, 즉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어, 쉽게 말해서 species specific하게 어, 정자와 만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 zona pellucida라고 하는 구조물 안쪽에는 지피 어, zona pellucida sperm binding protein이라고 하는 protein 구조가 존재하게 되는데, 이 protein이 어, sperm과 바인, sperm 내에 있는 바이, 어, protein과 binding을 할 경우에만 그 막이 제거가 되고, 따라서 그 이후에 다른 sperm들이 egg cell과의 fertilization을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 zona pellucida라고 하는 구조는 사실 수정과 동시에 제거되지는 않고요. 이후에 엠, early embryogenesis가 일어나는 과정 중에 존재하고 있다가 어, blastocyst 이후에 gastrulation이 될 때 제거되게 됩니다. 이제 sperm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어, 앞부분에 head, 뒷부분에 어, 뒷부분에 neck, 그리고 tail 구조가 있는데 어, 모든 유전 정보는 head에 존재하게 되고요. 따라서 수정이 일어날 때는 정자의 head 부분만 egg cell 속으로 들어가게 되고, 이후 이렇게 어, 에, 어, sperm의 head와 egg cell이 만나게 된 이러한 cell을 zygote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zygote는 이후 embryogenesis를 통해서 어, embryo로 형성이 되게 됩니다.
어, 첫 번째 단계에서는 그 안쪽에 fertilization이 일어나게 되고 이후에 cleavage라고 하는 단계가 진행되게 됩니다. 이 cleavage에서는 쉽게 생각해서 하나의 cell이 아주 빠른 시간으로 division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cell division은 너무 빨라서 세포가 다시 원래 크기로 성장을 하는 시기를 가지지 않습니다. 즉, 하나의 볼륨이 나누어지는 시간만 존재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 원 cell, two cell, four cell, eight cell, sixteen cell 이렇게 진행이 됨에 따라서 어, cell의 볼륨은 그대로 가진 채, 가지고 있지만 cell의 수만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후에 어, cell 수가 서른두 개까지 증가하게 되면은 이 상태를 morula라고 부르게 되고요. 이 morula 상태가 된 이후에 compaction이라고 하는 단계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 compaction 단계에서는 cell들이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cell들이 점점 compact하게 모이게 되고요. 이러한 compaction 같은 경우는 tight cell, tight cell junction에 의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tight cell junction이 일어나서 cell들이 점점 compact하게 모여지다가 이후에는 어떤 과정이 일어나냐? 두 가지 cell 타입으로 나뉘게 되는데 바깥쪽을 이루고 있는 cell들을 trophoblast, 안쪽을 이루고 있는 cell들을 inner cell mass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어, 그래서 가장 우측 그림을 보시면은 어, 이제 cavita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어, 이름, 이름이 이렇게 명칭이 된 이유는 안쪽에 cavity가 형성이 됐기 때문이고 이렇게 형성된 cavity를 blastocoel 또는 blastocoelic cavity라고 부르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깥쪽을 싸고 있는 cell들을 trophoblast, 안쪽에 모여있는 cell들을 inner cell mass라고 라고 부르게 되는데 이렇게 세 가지, 즉 blastocoel, inner cell mass, 그리고 어, trophoblast 세 가지 구조가 합쳐진 것을 blastocyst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blastocyst 상태의 cell 이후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zona pellucida가 제거가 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 zona pellucida가 제거가 되고 그 다음에 자궁 내벽에 착상이 일어나게 되, 됩니다. 어, 이렇게 blastocyst가 착상까지 일어나게 되면은 그 이후에는 안쪽에 존재하고 있던 inner cell mass의 cell들이 두 가지 타입으로 differentiation이 일어나게 되는데 첫 번째는 아래층에 존재하고 있는 trophoblast, 아, 죄송합니다. hypoblast, 그 위층을 이루고 있는 epiblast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어, hypoblast, hypoblast와 epiblast는 이렇게 중간에 한 두 개가 이렇게 stacking 되어 있는 구조를 결국에는 띠게 되는데, 이렇게 stack 되어 있는 구조를 bilaminar disc라고 부르게 됩니다. 위쪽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이후에 amnima cavity라고 하는 구조로 differentiation이 일어나게 되고, 이 아래쪽에 있는 cavity는 yolk를 담고 있는 어 구조로 differentiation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차, 그럼 이후에 다른 여러 가지 differentiation은, 중요한 differentiation은 어디서 일어나냐? 이 bilaminar disc에서 일어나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gastrulation 또는 neurulation이 이 부분에서 모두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제 cell mass differentiation이라는 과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쪽에 존재하고 있던 inner cell mass들이 두 가지 hypoblast와 epiblast 두 가지 cell type으로 differentiation이 일어나게 되는 어, 단계를 의미하고요. 이, 이후에 이제 gastrulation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 gastrulation은 어떤 과정이냐? Gastrulation을 통해서 어, 두 가지 cell type에서 시작했던 blastocyst가 결국에는 세 가지 cell type, 즉 embryonic ectoderm, mesoderm, endoderm 이렇게 세 가지 cell type으로 분화하는 과정을 gastrulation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Gastrulation 과정에서는 어, 위층 bi, 어, bilaminar disc의 상층에 존재하고 있던 어, epiblast에서 중간 부분에 primitive streak이라고 하는 구조가 생기고요. 그 구조 primitive streak을 통해서 앞쪽과 뒤쪽, 즉 caudal 그리고 어, posterior 방향으로 이렇게 지퍼가 생기듯이 이렇게 cell이 함입이 되게 됩니다. Cell 함입이 되면은 이렇게 그림에서 보실 수 있듯이 epiblast cell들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또 따라서 가장 아래쪽에 깔리는 애들이 이후에 embryonic endoderm, 중간에 존재하고 있는 애들이 mesoderm, 그리고 가장 위층에 남아있는 애들이 ectoderm으로 분화가 되게 됩니다. 이후에 이제 mesoderm, gastrulation이 일어난 이후에는 neurulation이라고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 neurulation에서는 쉽게 생각해서 뉴런의 기반이 되는 세포들이 형성되는 과정입니다. Neurulation에서 가장 크게 아주 가, 특징적인 구조들이 몇 가지가 형성이 되는데, 어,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notochord, 그리고 neural plate, 그리고 neural tube, 마지막으로 이 이 mesoderm에서 분화가 되는 somite, 이렇게 총 네 가지 구조물이 형성되게 됩니다. 어, 이 mesoderm의 중간 부분에서 어떤 어떤 위치냐? 애초에 primitive streak이 존재하고 있던 그 위치 바로 아래층에 존재하고 있던 mesoderm의 정중앙 부분에서 differentiation이 시작되게 되고, 이렇게 어, differentiation을 통해서 notochord라고 하는 cord 형태의 structure가 형성되게 됩니다. 이 notochord가 형성된 이후에 이렇게 differentiation, mesoderm에서의 differentiation이 일어나게 되면은 이는 어떤 것을 induce 시키느냐? Ectoderm 부분에 그 cell 두께를 두껍게 만드는 것을 inducement 시키게 되고, 이렇게 cell 어, ectoderm 부분이 두꺼워진 그 구조물을 neural plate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렇게 형성된 neural plate는 notochord 부분이 함입이 되면서 양쪽이 이렇게 봉긋하게 솟아오르는 형, 구조를 띠게 되는데, 이 notochord에서 봉긋하게 솟아오른 이 가장자리 부분을 neural crest라고 부르게 되고요. 결국에는 이 부분이 함입이 계속되면서 두 개의 neural crest가 만나게 되고 이렇게 원 구조가 형성이 되면서 형성되는 구조가 neural tube입니다. Neural crest를 통해서 neural tube가 형성되게 되고, 이렇게 형성된 neural tube는 결과적으로 어, spinal cord 그리고 brain이 포함되어 있는 central nerve system으로 이후 분화가 되게 됩니다. Neural tube가 형성이 된 이후에 그 튜브가 다 형성이 될 경우에는 어, 위층에 존재하고 있던 ectoderm 부분들이 이 neural tube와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데, 그러면은 액, neural tube가 중, 정중앙에, 정중앙에 위치하게 되고 가장 바깥쪽에는 ecto, ectoderm이 그대로 위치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mesoderm, neural tube를 제외한 mesoderm 부분이 존재하게 되는데, 이 부분이 차후 somite라고 하는 구조물로 differentiation이 일어나게 되고, 이는 embryogenesis가 끝나고 어, 계속 점점 embryo가 어, 구조를 갖춰 나감에 따라서 차후 skeletal, 즉 skeletal muscle과 skele, skeleton으로 differentiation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후 과정은 이제 mouse에서의 embryogenesis 및 development를 어, 일, 이, 일, 이 교시 발생학 조교를 맡고 있는 안미진 조교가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